그리스의 작은 어촌 마을에 어느 어부가 생각하는 행복. 언젠가 방송 리포터가 그리스에서 작은 어촌의 어부를 인터뷰하는 장면을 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날 어부가 잡은 생선 중에서 크고 싱싱한 것을 따로 골라 놓는 것을 본 리포터가 당연하다는 듯 이쪽 생선을 팔 거냐고 묻자 오히려 어부가 이상하다는 표정을 지으며 자기가 먹을 것이라고 대답을 하지요. 리포터가 왜 값을 더 받을 수 있는 생선을 팔지 않느냐고 다시 묻자 나머지 생선을 팔아도 먹고 살 수 있어서 좋고 싱싱한 생선은 가족과 함께 먹는다고 말합니다. 그날 인터뷰 장면을 보면서 우리와는 행복에 대한 개념이 정말 달랐던 점에 대해 놀랐지요. 우리나라에는 이런 생각을 하는 경우가 드물 뿐만 아니라 애초부터 행복에 대한 개념이 이들과 다르다는 느낌. 북유럽에 위치한 스웨덴, 그 나라의 교과서에는 이런 내용이 실려 있다고 합니다. 인간에게는 소유 욕구가 존재 욕구가 있는데 소유욕은 경제적 욕망을, 존재 욕구는 인간과 인간이 그리고 인간이 자연과 더불어 함께 살고자 하는 의지라고. 그런데 그 존재 욕구를 희생해서 소유욕을 충족시키면 그 사회는 병이 든 사회라는 거지요. 그 나라의 공교육에서 처음 가르치는 것이 바로 그런 내용이랍니다. 따라서 사회 시스템 역시 그런 가치관 위에서 만들어지는 것이고 아이가 자라 어른이 되는 과정에서 자신의 삶이 그런 기본적인 태도 속에 있다는 것을 서서히 배워나가는 거지요.
당신의 행복 개념은 어떻다고 생각하세요? 성공이 곧 돈이고 돈이 없으면 무시당한다는 것. 입시와 경쟁에서 낙오자는 인생의 실패자라는 것. 아직도 그런 생각들을 떨쳐버릴 수가 없나요? 정신적, 육체적으로 건강해야 할 우리의 아이들이 이런 경쟁과 경제 논리 아래서 늦은 밤까지 학원을 전전하고 입시와 취업의 현장에서 지옥 같은 전쟁을 치르는 작금의 현실을 보면서 언제쯤 우리 사회는 존재 욕구가 사회적 시스템으로 정착을 해서 작동을 할지 내 자신부터 돌아본 아침.
잠깐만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